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았죠? 네. 오늘 공포 준비를 해놨어요. 제가 그 예전에 촬영했던 그 착시효과 있잖아요. 착시효과, 그 착시 현상을 해볼 거예요. 제가 영상 보기 전에 뭐 보더라? 네. 일단은 그 영상은 원래 그 공포 괴담이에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착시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뜰 거예요. 이건 귀신이요. 자, 이렇게 해서 그 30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 29, 28, 27, 26, 25, 24, 23, 21, 20, 19, 18, 17, 16, 15, 14, 14, 11, 10, 9, 8, 7, 6, 5, 4, 3, 2, 1 됐습니다. 아, 근데 이 여성은 너무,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아, 아예 안 돼. 그러니까 어땠어요? 자, 한번 제 예전 상황 보여드릴까요?
Okay. Oh, I'm sorry. No, I was going for the clap. No, we're good. We're good. We're good. Don't worry.
All right.
Don't worry. All right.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영상 찍었는데 착시효과는 쉬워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럼 바이.
영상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정상 보시면 알아서 그럼 이만 저만 가겠습니다. 사랑해요.